우리가 이성계가 말을 타고 우물가에 도착해서 안 했어. 강씨 여인이 있었지. 강씨 처녀야, 처녀. 예수가 그냥 걸어서 우물가 갔지. <laughs> 사마리아 여인이 있었지. 성경에 보면 엘리에셀이라는 사람이 낙타를 타고, 여기는 낙타를 타고, 리브가라는 여자가 <laughs> 우물을 기르고 있었어. 여기에서 우리가 뭘 배워야 되냐. 이 사람은 물을 좀 달라니까 수양버들 이파리를 하나 탁 띄어서 주면서 목마르실 때는 불어가면서, 이걸 불어가면서 잡수시라. 굉장히 지혜로운 여자야. 내가 몇 점을 주냐면 구십 점을 줘. 예수가 물기로 가니까 사마리아 여인이 뭐라고 그랬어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을 예수가 주겠다 하니까 동네로 뛰어가서 사람들을 데리고 와. 이거 구십 점이야. 점수 많이 주죠? 엘리에셀이 누구지? 아브라함의 몸종이야. 목이 말르다고. 여자가 낙타한테도 물을 갖다 줘. 이걸 백 점이야.